밤! 밤이다. 따가! 아따가! 아따가! 봄. 알밤. 밤. 가져가시오. 한 개에 이렇게 많이. 여섯 개, 일곱 개. 음, 귀여워.
얘 에그가 진짜 많다. 근데 얘 진짜 얘- 개냥이네, 개냥이.
음, 귀여워. 십사 파운드. 금이. 씻고 닦아줍니다. 물기를 잘 말려줍니다. 씻어놓은 지 좀 됐는데 이제 쪄봅시다. 화낸다. 좀 식혔다가 까겠습니다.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이번에는 밤을 다 갈아서 하려고요. 찾아보니까 밤 탄수화물 함량도 옥수수랑 비슷하더라고요. 그래서 삼십 퍼센트 정도? 그래서 누룩이랑 물은 옥수수에 썼던 거하고 비슷하게 쓰면 될 것 같아요. 오백 그램.
이게 오백 그램이고 다 해서 칠백팔십 그램. 옥수수 칠백 그램에 물 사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었으니까 여기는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넣고 갈아봅시다. 이백오십, 오백 갈아봅시다. 물을 이백오십 더 넣었어요. 안 돌아, 안 돌아가네. 숟가락으로 한번 저어줬고 잘 갈아줬습니다. 자, 그럼 갈은 밤을 죽처럼 됐는데 미리 계량해뒀던 누룩 오십 그램이랑 이스트 이 점 일 그램을 넣어주고 요거를 잘 섞을 수 있을까? 너무 되니까 물 이백오십 그램을 더 믹서기에 넣고 이걸 깨끗이 씻어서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갈아왔습니다. 이제 어떻게 되는지 두고 봅시다. 이제 한 여섯 시간쯤 지났는데 보니까 어제 한 요만큼 는 것 같았는데 이만큼까지 불었다가 이제 좀 빠져서 기포가 요만큼까지 내려왔어요. 음, 시큼한 냄새. 물이 좀 나와서 어제보다 조금 젓기 쉬운 상태. 열여덟 시간쯤 됐습니다. 한번 또 섞어주고. 우, 이제 완전 물이네, 물. 섞어주고 나면 기포가 엄청나더라고요. 아침에도 섞어주고 나니까 요까지 올라왔다가 내려갔어요. 맛있게 돼야 될 텐데. 여기까지. 이제 한 일 점 오 일쯤 지났는데 보면 계속 술이 돼가고 있는 중이에요. 보면은 안 보이네. 거품이 계속 올라와서 이제 그냥 대고 있는 상태고, 어제하고 비슷한 축축한 정도. 이번에 마지막으로 섞어주고 방치. 사실 지금 이화주도 만들고 있는데 이걸 밀 누룩으로 안 하고 요 밤막걸리를 이화곡으로 해서 떠먹을 수 있게 만들었으면 더 맛있었겠다 싶었어요. 그래서 다음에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요거는 걸러내야 되니까, 지푸라기 같은 게 있으니까 밀겨 방치하겠습니다. 이제 거의 발효가 다 끝나서 한 열두 시간쯤 후에 거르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아마 걸쭉해서 막걸리처럼 안 될 것 같고 이화주처럼 떠먹는 막걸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따 저녁에 와서 거를 건데 한번 마지막 발효되라고 섞어놓고. 딸기 향이. 드디어 밤막걸리를 걸러냅시다. 아침에 한번 섞어주고 가니까 조금 더 기포가 발생했는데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냥 이렇게. 향은 되게 꽃향기 같은 게 나는데 오늘 해도 되겠지? 한번 섞어주고. 엄청 걸쭉하니까 물만 빼는 게 아니라 누룩만 걸러내고 밤가루는 그대로. 이렇게 밤막걸리를 완성했습니다. 뜻밖의 이화주 느낌으로 완성됐습니다. 아까 거를 때 봤던 것처럼 약간 걸쭉하고 향이 막걸리하고 살짝 달라요. 막걸리 향인데 약간 과일 향이 더 나고, 맛은 일단 텁텁하겠죠. 밤이 들어있으니까. 한번 먹어보면 음, 좀 더 먹어봐야겠어요. 음, 한 스푼만 먹으면 막 밤 맛은 안 나고 그냥 막걸리 향만 나는데, 조금 만에 머금으면 이제 밤 향이 살짝 나고 막걸리 향이 나고 탄산도 약간 있고 술이 확 올라와요. 음, 괜찮게 됐습니다. 끝. 계속 먹으니까 혀 끝에 달 때 밤 향이 확 나면서 살짝 달콤하면서 술이 확 올라오네요. 뜻밖의 이화주 느낌. 이화주는 아직 안 먹어봤지만. 끝.
아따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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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
밤. 밤이다.